자, 다음 거 봐봐. 이십사 다시 일 번은 됐어? 아니, 이십일 다시 일 번.
네.
이십일 다시 일 번은 정답이 이 번. 이십삼 다시 일 번은 삼 번. 이십사 다시 이 번은 이 번. 질문.
했다요.
됐다, 씨.
마지막 거.
마지막 거.
왜 그러지? 질렀어.
이거 가우스 안 나오지 않아요?
왜?
이거 가우스 이거 뭐지?
왜 안 나와, 가우스가?
나와요?
아니, 가우스가 왜 안 나오냐고, 그러니까.
아니 그 다른 데서는 막 안 나온다고.
누가 그래?
나와요?
어, 그럼 작년에도 얼마 그, 그 금년에도 가우스 나온 학교 얼마나 많은데. 자, 봐봐. 쓸데없는 정보에 현혹되면 안 돼. 봐봐. 휘문고에서 예전에 십일 년 연속 나왔어. 십일 년 연속. 가우스가. 십일 년 연속 기록이 깨진 게 재작년이었어. 작년에 가우스가 안 나와가지고 오, 저 가우스가 안 나왔어? 그랬는데. 자, 그리고 금년에 또 나오고. <laughs> 자, 이거 봐봐. 뭐 여기서 이십일 다시 일 번은 그냥 좀 관리해서 해줄게요. 이거는 해줘야지 뭐. 로그 A의 정수분과 소수분과 n 플러스 알파로 보고 n은 정수고 그 다음 알파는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된다고 하고 그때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 엑스 플러스 k equal 영인데 n 플러스 알파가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라는 건 정수 플러스 소수분으로 하라는 거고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분의 이로 보자. 그러니까 얘가 양의 소수 맞춰졌지? n이 이거라는 거야. 얘가 n이고 얘가 알파고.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. 끝! 끝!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분의 이가 k.
정답.
음. 잠깐만. 상수 k 값을 구하라. n알파가 삼분의 이.
맞는 거 아니에요? 삼분의 K.
어, 삼분의 k. k는 마이너스. 다음 거 이십삼 다시 일 번. 야, 국어를 잘해야지. 이거 못하고 국어를 못하면.
거야. 어떤 종류의 유리판 한 장을 통과할 때마다 유리판 한 장을 통과할 때마다 그 빛의 밝기는 통과할 때마다 오분의 일씩 줄어든다. 오분의 일씩 줄어들어. 빛의 밝기를 처음에 사분의 일 이하로 약화시키려면 최소한 몇 장의 유리판을 통과시켜야 한다. 그러면 예를 들어 오분의 일씩 줄어들어. 그러면 유리창 두 개면, 자, 근데 빛의 밝기가 원래 A야. 유리창이 한 개면은 오분의, 오분의 일씩 줄어든다 그랬잖아. 그러면 A가 유리창 하나 통과하면 오분의 사의 A가 되는 거고, 또 얘가 유리창 하나 통과하면 이거의 오분의 사가 또 통과되는 거니까 오분의 사의 제곱 A가 되는 거고, 그치? 그러니까 A라는 게 있잖아. 유리창 몇 장을 통과해? 지금 N장을 통과한다 그래. N장. 그럼 유리창 N장을 통과하면 이거 유리창 빛의 밝기는 오분의 사 N의 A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. 근데 이것이 원래 밝기에 얘가 원래 밝기의 사분의 일 A보다 작거나 같대. 맞니? 요 뜻 아니야. 지워주고 그다 아, 지워지고 계산하면 되겠지. 양변에 로그를 붙이면은 로그 오분의 사고 n이고 얘가 얼마니? 로그 사분의 일이지. 이거 n값 구하세요. 잘. 음, 여기까지 할게요. 계산. 이십사 다시 이 번. 이게 뭔 뜻이야? 가우스를 붙였다면 이거의 정수 부분인 거야. 맞아? 버리는 거니까 정수 부분 맞아? 얘가 마이너스 삼 점 이오라고 하면 이게 가우스 붙이면 얼마니? 마이너스 사지. 그럼 마이너스 사가 바로 얘를 어떻게 표현해? 보통 이렇게 로그에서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영 점 칠오 이렇게 표시하지. 그치? 그래서 무조건 가우스 붙이면 뭐가 나와? 정수 부분이 나온다. 소수는 양의 소수가 따로 나올 수는 없지만 무조건 야, 양의 소수를 뺀 그 소수 부분이 나오는 게 바로 가우스야. 그럼 얘가 바로 뭐야? 이거야. 이 뜻이 바로 뭐니? 이거의 정수 부분을 빼준 거지. 로그 x제곱의 소수 부분이라는 거야. 얘는 로그 x분의 일 이거의 소수 부분이라는 거야. 맞아?
네.
그럼 결국 로그 x 제곱에서 빼기 로그 x분의 일 이걸 빼면 얘가 정수가 나온다는 거야. 그래서 빼 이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x분의 일 앞으로 플러스 얘에서 뺀 게 뺀 게 x의 마이너스가 플러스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면 삼의 로그 x가 되고 얘가 정수가 된대. 맞지? 그 로그 x 범위를 구해. 자, 근데 거기에 로그 x는 삼부터 사까지 맞아? 가우스 붙인 게 삼이니까 삼 로그 x 세 배, 세 배 하면 구, 삼 로그 x 얘가 세 배 하면 십이. 그럼 여기서 얘가 될 수 있는 건 구, 십, 십일 이렇게 될 수 있어. 정수니까. 그래서 있잖아. 그래서 있잖아. 삼 로그 x가 구, 십, 십일이니까 로그 x는 삼, 삼분의 십, 삼분의 십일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지. 실수의 개수는 세 개, 세 개, 세 개, 세 개. 왜 어떻게 세 개야? 십의 삼 승, 십의 삼분의 십 승, 십의 삼분의 십일 승, 세 개.
근데 로그 x 제곱 빼기 로그 x분의 일이 정수가 어떻게 나와요?
아니, 소수분이 같다잖아, 얘랑 얘랑. 얘가 정수분 뺀 거니까 이건 로그 x 소수분.
네.
소수분이 같으면 빼면 정수라고 얘기했지. 그거야.
아,
얘하고 얘하고 소수분이 같다는 거잖아. 정수분을 뺐으니까. 다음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알려줘.
선생님 로그함수까지 다 나갈 수 있어요?
지수함수까지는 뭐 한번 해보자. 봐봐. 너 이거 지수함수는 자, 지, 지, 지수함수 들어갈게. 음, 어차피 개념 설명이니까. 얘들아 봐봐. 지수함수예요. 그냥 보기만 해봐. y는 이엑스, y는 이엑스라는 지수함수를 그릴 거고, y는 이분의 일 x라는 이 지수함수를 그릴 거야. 너희가 이차함수 처음 그릴 때는 좌표만 대충 대입해서 부드럽게 연결시켜줬잖아. 그 방법을 이용할 거라고. 근데 너희가 여기서 볼 거는 내가 x, y 좌표를 구하는데 x가 일이면 y 얼마니? 이지. x가 이면 y 얼마니? 사지. x가 영이면 y는 일이지. x 마이너스 일이면 y 이분의 일이지. 절대 얘는 음수가 나올 수가 없다. 맞니? x 어떤 게 들어가도 이걸 한번 대입해보면 영일 때 일 지나니까 이거야. 영일 때 일. 그리고 일일 때는 이 지나. 하나, 둘. 이일 때 이 지나니까 여기.
그 삼 아니에요?
일일 때 이 지나, 어, 여기. 그리고 이일 때 어떻게? 하나, 여기 일, 일, 이, 삼, 사. 여기 지나니까 대충 여기 정도 지나겠지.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은 요 이분의 일, 여기 사분의 일. 그럼 그래프가 요런 식의 그래프가 형성돼요. 얘가 y는 이엑스의 그래프야. 점점 점점 증가하고 있지. 그럼 이 그래프를 보면 두 번째, 알다시피 영을 넣으면 일이야. 얘도 지나, 그치? 일을 넣으면 얼마니? 일 넣으면 이분의 일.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가 되지, 맞지? 이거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가 되니까 여기 일 넣으면 이분의 일, 그치? 그래프가 요렇게 감소돼.
그럼 저 X축에는 절대 안 닿는 거죠.
음. 그래서 내가 이거를 정의를 이렇게 했는데 y는 ax 이거의 그래프에 대해서 분석을 한 거를 얘기해 줄게. 첫 번째, 무조건 y가 ax 뭘 지나? 영 콤마 일을 지난다야. 맞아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밑, 이 밑 조건이 a가 영보다 크면 무상수, 증가함수야. 근데 세 번째, a가 음수면 감소함수야.
A가 영보다 작으면요?
그런 건 안 나온다고. 오케이? 어, 그건 신경 쓰지 마. a가 영보다 작은 거 신경 쓰지 마. 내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을 텐데 안 나온다 했다고. 봐봐. 그러면 지금 영보다 a가 일보다 크면 이 두 가지만 해. a는 기본적으로 영보다 커. a가 일보다 크면 알다시피 증가함수야. 얘, 얘는 영하고 일 사이면 감소함수고, 그래서 얘는 증가함수. 이렇게 돼.
쌤, 근데 이 번에 A가 일보다 커야 되는 거예요.
응?
그 무슨 말이에요? 이 번, 삼 번은 A가 영보다 크면 하나는 증가함수고 하나는 감소함수.
아, 내가 이걸 잘못 말했다. 지금 뭐하냐 나.
그걸 지우면 되는 거예요.
얘를 그냥 지우면 돼. 이는 내가 딴 걸 넣을게. 이는 딴 거는 얘가 점근선이야. X축이 점근선, X축. Y 영을 점근선으로 가져요. 네 번째 들어갈 거는 정역치역인데 X가 움직이는 것 X bar X는 모든 실수야. Y 치역은 Y bar Y는 Y는 영보다 이거 인 실수. 영이 될 수 없어. 무조건 영보다 커. 점근선 체크했고 증가함수 감소함수 체크했어. 이게 Y고요 에이엑스야. 로그랑 같이 설명하겠어. 어차피 개념 설명은 거기서 거기야. 근데 잠깐 여기 가는 문제 좀 풀어보고 로그로, 로그도 설명할게. 얘들아 이거 봐봐. 일 다시 이 번 이 다 유형이야. 이 다시 삼 번 두 개 풀어봐. 삼 다시 일 번.